밑에 이제 구석구석 익은 거 아니야?
원래 이거 한번 익혀서
익혀서 놨다고? 응? 너무 하, 하얀 거 같은데?
먹으면서 베는 거야.
어.
아, 아, 있어. 잠깐만, 잠깐만.
왜, 왜?
이거 해야 돼.
사진 찍는다고? 너 여자 생겼지?
아니, 아니야.
어? 아, 여자네.
아니, 저 인스타에 올리고 하려고.
어, 인스타 팔로워도 뭐 얼마 없으면서 네가 무슨 뭐 이런 사진을 찍어서 언제 올렸다 그래. 여자네.
아니야.
한 번 걸려 진짜. 혼자 여자 만나다 한 번 걸려 진짜로. 나 가만 안 놔둬 진짜.
계속 해서 올려야 늘지, 팔로워가.
너 요즘에 막 얘기 나오고 있어. 누구 여자 누구 만났다고 어디서. 갑자기 음식 사진을 왜 찍어 네가. 한 번도 찍는 거 내가 본 적이 없는데. 다리 내가 먹을 거야. 다리 하나야?
다리가 하나 있는 게 어딨어. 무슨 외다리 닭이 어딨어.
응. 일로 와봐. 모아봐. 모아봐 모아봐.
여자야?
아이씨 아니야. 아니, 존나 신기한 거 봐서 그래. 이렇게 해서 녹화 버튼 누르면 이렇게 뺐다가 빼봐 빼봐 뺐다가 자 하나. 여기서 만나야 돼. 여기서 하나 둘 셋. 아 좀 빨리 해야 돼 빨리. 하나 둘 이렇게 이렇게 간다. 다섯 번 시작. 하나 둘 셋. 아 아니 이게 짜, 짠을 하라고. 아니 하고서 딱 이 소리가 나야 돼.
저 형 그 부메랑 하는 거야?
아니 부메랑 뭐, 뭔 부메랑이야.
그 사람들, 젊은 사람들 인스타 그 스토리 올리는 거 보고 지금 따라하는 거 아니야?
이, 이 응.
그 부메랑이라고 있어. 수작업으로 막 부딪히는 게 아니야.
어플이 있는 거야?
아니, 그 기능이 있는, 있는 거야.
어떻게 하는 거야?
하지 마, 씨발. 형 왜 그 젊은 사람들이 하는 건데. 하지 마. 형 같은 사람 아저씨들 하는 거 아니야. 씨발, 부메랑.
존나 조...
아, 뭔 부메랑, 씨.
아 그러니까 빠르게 이렇게 되는 거구나.
그 젊은 척 하지 마.
아. 응. 아니 요즘에 나이가 먹으니까 고기도 그런데 감자가 맛있다고. 아, 아, 어, 왜 이렇게 뜨거워? 어, 깜짝 놀랐네.
감자를 그렇게 무식하게 먹는 사람이 어딨어.
아니 왜 이렇게 뜨거워? 아니 닭은 별로 안 뜨거운데 감자는 왜 이렇게 뜨거운 거야?
원래 감자가 열을 이렇게 받아들이는 그게 있어.
뭐가 있어?
다 물질마다 성질이 다 있잖아.
감자가 더 열을 더 많이 흡수하는.
원래 그래, 원래.
아 진짜?
음. 그러니까 강원도에 감자 많이 키우잖아. 왜 그런지 알아?
왜?
존나 춥잖아, 강원도가. 그러니까 겨울에 존나 추우니까 감자 키워갖고.
아 그러니까 감자들이 이제 추위에 잘, 잘 버티는 거야?
그러니까 이제 그 정도 사는 거지, 안 그러면.
무슨 과 나왔다 그랬지?
공고 건설과.
이거저거 많이 배우나 보네 거기는. 아는 게 많네.
강원도에도 뭘 짓고 건설을 하긴 해야 되나.
아 진짜? 음.
아, 씨발, 어디 면 있어?
왜?
뭐 먹는 거야, 지금?
닭.
음. 아, 아니 왜 계속 뜨거운 거야 감자가? 아, 아니 꺼내놨는데 왜 뜨거워?
계속 끓이라며 형이.
아우. 아! 아이씨. 너. 아이씨. 아, 왜 이러는 거야? 아이씨.
그거 그렇게 하면 더 번져. 안 지워지고. 퐁퐁이나 비누 이런 걸로 이렇게 문대야 돼.
아이씨. 야, 잘 완전 완전 안 지워지는데?
지금 문대면 오히려 애들 이거 약해져. 섬유 이거.
저.
그거 없어 시켜. 형님 소주 하나 더 주세요. 형, 볶음밥 어떻게?
아, 먹어야지.
몇 개?
두 개.
안 맞나?
아이, 지금 무조건 먹어.
형님 여기 볶음밥 두 개만 해주세요.
옛날에 그 뭐야 삼계탕 닭은 이십팔 일인가 뭐 삼십 일인가 된 닭 딱 하는 거잖아.
그래서 삼계탕이야?
그렇지.
와, 나 처음 알아.
그리고 딱 그, 그거만 한 거야. 작잖아. 근데 닭- 닭도리탕 닭은 크게 해가지고
셋 삼자에 닭개자 탕탕자 써가지고 삼계탕인 거구나.
아마 그럴 거야 아마. 닭도리탕은 이제 닭이 이제 엄청 크니까.
호수가 뭐 다 다르잖아.
맞아 맞아. 막 호수에 따라서 그게 다른 거지.
그 호수는 누가 정하는 거야 닭?
하림 회장님이 정한 거야?
그러면 하림이 사실 존나 큰 일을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닭 쪽 일에 대해서는.
정말 센 거지.
초복, 중복, 말복 만들었지.
그래.
삼삼대 이런 거 다 만들었지.
음. 한 번, 한 번, 한 번 더. 이렇게.
살짝 눌러 먹어야지 이렇게. 어때?
맛있어. 뜨겁다. 아. 아. 음. 그렇게 안 매운데?
아니 내가 생긴 게 싸가지 없게 생겨가지고 딱 매워 보이는데.
음, 괜찮은데?
아니야, 딱 생긴 게 싸가지.
아!
그래, 딱 싸가지 없게 생겼어 고추가.
아! 와, 들어온다.
속담도 있잖아.
뭐, 맵다.
작은 고추가 우일이다. 나 어릴 때부터 봐서 알잖아.
응, 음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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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먹었지?
아 잠깐만, 근데 나 배가 아파가지고 술 맨날 먹어가지고 장 안 좋다.
왜?
잠깐만 있어요.
형!
응?
뭐야, 형이 계산했어?
어.
뭐야?
알았어.
내일 내가 살게, 형.
어, 오케이.
잘 먹었어?
어. 가?
가?
응.